세계 자동차 회사에서 자, 레벨 오 자율주행차 나왔습니다. 완벽하게 피해요. 자율주행의 끝입니다 라고 했는데도 한순간에 길거리의 모든 차가 변하지 않거든요.
음.
기존의 자동차와 같이 점진적으로 변할 텐데 여기서 집중한 것 중에 하나가 재미있는 것은 자, 자율주행 시대가 도래해서 자율주행차가 옵니다.
음?
이제 보행 신호를 기다리고 있다가 파란불로 바뀌어서 건너려고 하는데 다가오는 차가 어, 나를 인식하는지 안 하는지 불안해.
네. 불안하죠. 사람이 있으면 눈 맞춤을 하는데.
어, 그렇죠.
그렇지. 얘가 나를 지금 어
이 자율주행차는 나를 인지하는지 안 하는지 보행자가 모릅니다.
내가 알 수가 없네.
그렇죠.
삼 초 뒤에 신호가 바뀌어서 난 뛰어갈 건데.
그렇죠.
귀여워.
안녕하세요, 정은님.
잘 지냈지?
네. <laughs> 사람들이 자꾸 자꾸 와요. Hi.
안녕하세요.
도너츠유.
도너츠유. 맛있겠죠? 먹고 싶은 사람 오세요.
은이랑 책 읽으러 왔어요. 아니, 책 읽는 걸 이렇게 <laughs> 보여줘야 아, 너무 웃겨. 응?
예.
괜찮으세요?
다친 데 없으세요?
많이 아프죠?
괜찮아요. 이겨내세요. 약간 이거 그거 같지 않아요? 안녕하세요. 레몬티입니다.
이거?
어. <laughs>
안녕하세요. <laughs> 레몬티입니다.
안녕하세요. 레몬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정은입니다.
<laughs>
<laughs> 둘, 셋. 안녕하세요.
저희 특송어는 참
저희
지난주에 여러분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그래서 어,
아름다워라입니다. 저희는 소프라노예요. 참 이렇게 하면 됩니다.
이렇게 악보를 잠깐만, 악보를 이상하게 만들었는데? 어, 아니 잠깐만요.
연습 화이팅!
내가 잘못했나?
화이팅!
이거를.
하나님, 예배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온전히 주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되길 소망하며 나의 중심이.
그것을 우리가 한 마음으로 모아서 기도하면서 축제의 시간을 우리가 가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전 교회적으로 이제 영혼을 얻는 그런 축제.
선생님 기대돼요.
어, 어. 아, 짜자잔.
우와, 너무 야한 거 아니야? 너무 팬티만 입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우와, 감사해요. 이거 이렇게 가려야겠다. 귀엽다.
그리고 이것도 하나 줄게요. 여기서 골라보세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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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어, 저 개구리요. 우와!
유튜브야?
한마디 해. 특별히 출연할 기회를 줄게.
아, 고맙네.
귀여운 자식.
아하.
어떠한 상황으로 찍어야 되는 거야.
된장찌개 하나 더 시켜. 아, 하고 있어요?
네.
같이 놀고 있는데 즐겁지가 않아. 머리는 이미 너무 이미 와 있어.
아, 이거 보여줘야 돼. <laughs> 아빠가 이상하게 봤어.
그런 것도 있을 수가 있어?
<laughs> 곱슬머리, 곱슬머리 내 동생. 바보 같아. 귀여워.
이럴 때만 귀여워.
<laughs> 귀여워.
이럴 때만 귀여워.
<laughs> 깨물었어. 저희 안 닮았어요.
동이는 핸드폰을 왜 들고 간 거야?
니 거 아니야?
내 건 엉덩이에 있는데?
경일까봐.